투자 포인트가 실적 호전주예요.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견조한 상승 흐름 예상되죠. 리오프닝 관련주예요. 리오프닝 주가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중장기적 관점으로 보면은 이제 최근에 보면 바이낸스와 NFT 업무 협약을 했고 NFT 진출 기대감도 아직도 유효해요. 최근 수급만 보면은 기관이 대량 매집이 좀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외국, 외국인 매수세도 어느 정도 개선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파이낸셜 증권방송 주식마스터입니다. 어, 지금 시간은 이월 이십일일 오후 한 시 십칠 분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체험방에 원래 대부분 한 종목씩 추천드리는데 금일은 음, 어느 정도 시장 반등 잡히는 모습 포착돼서 두 번째 종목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YG PLUS라는 종목입니다. 대부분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도 많이 알고 계신 종목일 텐데 일단 음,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십팔 분에 추천드렸고, 그리고 투자 포인트가 실적 호전주예요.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요즘에 불안정한 시장 흐름, 이거는 그 누구도 전쟁이 난다 안 난다 단언할 수 없어요. 당장이라도 전쟁이 발발할 수 있는 상황인 거고 불안정한 시장 흐름이 맞는데 이러한 시장 흐름일수록 숫자로 확인되는 실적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강조드리고 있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렇게 올려드린 종목들 여기 보면 다 나와 있는데 대부분 실적 호전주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약간 빠지더라도 양전 오름세에 보이는 종목들이 많다는 거 참고하시고, 이 종목도 실적 주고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견조한 상승 흐름 전망되고, 최근까지 최근 이제 공시 내용 보면은 지난해 삼 분기까지가 실적이 발표됐는데 삼 분기 누적으로 보시면 일단은 주요하게 봐야 될 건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는지인데 칠백삼십칠억 정도에서 천백이십삼억 정도로 많이 올랐죠. 많이 상승했고, 그 다음에 이제 영업, 영업 관련된 손익을 따져봐야 될 텐데 불과 이십구억 정도였던 회사가 지금 올해 들어서, 아니죠, 작년 삼 분기까지 백육십칠억, 거의 다섯 배 정도 커졌죠. 규모가. 수익률도 개선된 것이고, 외형, 매출로 따지면 외형이 성장된 부분이고, 영업이익으로 따지면 수익성도 개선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당기순이익만 봐도 원래는 적자였는데 삼, 지, 지지난해 삼 분기까지는 적자였는데 지난해 삼 분기까지 흑자 전환에 성공한 모습 팔십팔억 정도로. 원래 이제 그 지난해 사 분기까지 실적이 발표가 포함해서 파-, 발표가 될 텐데 어느 정도 견조한 상승 흐름 예상되죠. 그래서 이렇게 투자 포인트를 잡아드렸고, 또한 이제 리오프닝 관련주예요. 요즘에 뭐 여행, 뭐 항공, 카지노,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음, 뭐 엔터주, 엔터주 지금 하는 엔터주도 그렇고, 리오프닝 주가 지속적으로 어느 정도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분명히 포트에 안 담아 두셔서 소외감 느끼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지금도 충분히 진입할 수 있는 자리라서 상방으로 추가로 더 열려 있어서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아무래도 이게 리오프닝 관련주로 엮이는 이유가 엔터주가 지금까지는 이제 오프라인 공연 제한적이었죠. 코로나로 인해서. 근데 어느 정도 더 활성화될 수 있는 환경에 놓였고, 아무래도 오미크론이 치명률적인 측면에서는 낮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위드 코로나로 갈 수 있는 단계라고 생각해요. 물론 지금 코로나 확진자는 폭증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추세는 위드 코로나를 향해 가고 있다. 이 부분 확인하시고, 이런 관점에서 충분히 수혜를, 추가적인 수혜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투자 포인트 잡아드렸고, 그리고 중장기적 관점으로 보면은 이제 최근에 보면 바이낸스와 NFT 업무 협약을 했고 NFT 진출 기대감도 아직도 유효해요. 이 부분 YG PLUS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를 제공하고 바이낸스에서 뭐 시스템이나 이런 거를 지원받아서 어느 정도 시너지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매출액이나 뭐 수익성 개선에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최근 수급만 보면은 음 기관이 대량 매집이 좀 들어오고 있었고 있고 그리고 외국, 외국인 매수세도 어느 정도 개선되고 있어요. 음, 세부적으로 보면은 트레저라는 그 대형 아이돌 그룹 관련해서도 어느 정도 지금 뭐 차트에서 일 위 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고, 뭐 빅뱅 사 인조 컴백 소식도 들려오고 있고, 주가가 어느 정도 이제 탄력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추천드리는 거고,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술적으로 보면은 주요 이평선 수렴해서 어느 정도 발산하는 초입으로 생각을 해요. 아직 장기 이평선은 뚫지 못하는데 저 장기 이평선을 뚫는 순간 크게 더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확인해야 될 거는 음, 팔천오백 원 정도를 뚫는지 여부. 그러면 상방으로 추가적으로 제이 차 상승 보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음, 이렇게 올려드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인 매수가나 비중이나 뭐 단타인지 단기 스윙인지 스윙주인지 중장기주인지 매도가도 잡아드리지 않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만약에 이걸 보시고 매매하시는 분은 위 번호로 연락 주셔서 물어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저희가 오픈해 드릴 수 있는 내용은 추가적으로 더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음, 오늘은 아마 추가 촬영은 없을 것 같고요. 내일 또 좋은 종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